윤정혜 사건 무조건 우리 서로 이첩해와.
예.
북천시 서북구 호법동 항만지역 반경 1km. 형이 병원에서 그날 대포폰으로 받은 사진은 여기서 전송된 거야. 누가 이걸 보낸 걸까? 범인이? 가만히 있으면 묻힐 사건을 굳이 왜?
내가 만약 민주가 가짜라는 걸 몰랐다면 어떻게 됐을까? 진짜 조민주가 지발로 걸어와서 민주의 정체를 밝히지 않았다면
그거야.
아무것도 모른 채 다시 내 머리통에 총알을 박았겠지.
그러니까 하늘이 도운 거지.
하늘이 도왔다. 우연히.
괜하게 또 괴롭히는 것 같아서 죄송한데 몇 가지만 확인할게요. 어떻게 이름이 도용됐다는 사실을 알게 됐죠?
그건 말씀드렸잖아요. 나도 모르게 결혼신고가 돼 있었다고.
그러니까 어떤 계기로 결혼신고가 된 걸 알았냐고요.
네, 그게
누가 알려줬습니까? 알아보라고. 우연히 알게 된 건 아니죠.
내가 장준서 씨 질문에 대해 대답할 의무가 있나요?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이미 제가 원하는 답을 들었으니까.
정혜는 널 속인 거다. 내게 그걸 알리고 싶었던 거야.
그 여자가 우리 때문에 죽었다면 우리 장씨 집안 때문에 죽은 거야. 이제 대답이 됐습니까? 장준서 형사님?
형님은 만났어? 아까 여기 와서 형 찾던데.
내 형이라고요?
응. 뭐 조사받을 게 있다고 조사 끝나면 다시 내려온대.
JTBC.